빨간색. 자, 그런데 여기서 우리 어머니의 또 꽃기름을 조금 발라가지고 다 발랐어요. 자, 저, 헤이, 아까 무슨 색깔? 전부? 빨간색. 헤이, 이거. 야, 박수, 이럴 때 박수. 자, 헤이, 헤이, 박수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저 흔들으세요. 흔들어서. <laughs> 예. 자, 그리고 요번에는 요거 뭐냐? 요게 뭐냐? 자, 이거 무슨 색깔? 주황색이네. 요거는요, 연두색이네요. 자, 이 색깔하고 이거하고 섞으면 어떨까? 어떻게 될까요? 자, 섞게. 야, 이렇게 섞어서, 아유, 막 이렇게 섞었어요. 그죠? 네, 섞은 거 보이시죠? 자, 보여요. 섞은 거. 자, 섞었어. 이게 제가 누구라고요? 무슨 마술사? 네, 어설픈 마술사. <laughs> 자, 그래서 요거하고, 자, 이거하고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어떻게 하느냐? 자, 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요! 박수!